던파모바일 이 주년 업데이트, 그리고 이 주년 슈퍼 하이웨이. 슈퍼성장 이벤트 하이웨이는 모험가님이 지정한 캐릭터를 빠르게 항마력 삼만 사천까지 지원하는 초고속 성장 지원 이벤트입니다. 장비와 옵션 세팅까지 모두 모두 지원해드리니 슈퍼 하이웨이만 믿고 따라오세요. 하이웨이 이벤트는 칠십 레벨 만렙을 달성하지 않은 일 레벨에서 육십구 레벨 사이의 캐릭터를 지정하여 참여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 접속해서 이벤트 하이웨이 이벤트 탭에 진입, 하이웨이에 참여할 이벤트 캐릭터를 선택하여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이웨이 이벤트 참여는 모험단당 딱 한 개 캐릭터만 할 수 있고 이후 변경이 불가능하니 하이웨이 지정 시 캐릭터를 꼭 확인해주세요. 하이웨이 이벤트에서 받게 되는 각종 아이템들과 수많은 성장 컨텐츠, 어떤 아이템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막막하셨다고요? 뉴비 입문 가이드와 함께하면 고민 해결! 차근차근 설명해드릴게요. 하이웨이 캐릭터 지정 후 바로 받을 수 있는 선물, 환영상자입니다. 환영상자는 사용 시 여러 아이템을 획득하는데요. 먼저 도트니스 악세서리 선택상자입니다. 선택상자를 사용해 획득 가능한 세 개의 악세서리 중 아무거나 선택해 착용해도 오케이. 어떤 아이템을 착용하든 모험가님의 던전 플레이를 수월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 이 도트니스 악세서리 선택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악세서리는 특정 기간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악세서리는 강화, 계승이 불가하므로 이벤트 기간 동안 모험가님의 초반 성장을 도와주는 용도로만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환영상자를 사용해 획득하는 두 번째 선물, 이 주년 케이크 모자를 쓴 태양 크리처. 크리처는 장착 시 능력치가 증가하고 던전에서 스킬을 사용해 모험가님의 전투를 도와줍니다. 획득한 크리처를 출전시켜볼까요? 환영상자를 사용해 획득하는 세 번째 선물, 크리처 영양간식을 크리처에 사용하면 크리처의 레벨이 성장하며 능력치가 더욱 상승합니다. 크리처는 아티팩트라는 크리처 전용 장비를 장착해 추가 능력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이웨이에 크리처 레벨업 해보기 미션 보상으로 아티팩트를 얻을 수 있으니 아티팩트까지 꼭 받아가세요. 에픽 퀘스트를 쭉쭉 밀어 모험가님이 오십 레벨에 달성하게 되면 받게 될 선물, 오십 레벨 달성 기념 상자. 오십 레벨 달성 기념 상자에서는 이벤트 에픽 장비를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장비는 딜러 캐릭터에게 최적화된 장비와 시너지 캐릭터에게 최적화된 장비로 나뉘어 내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에 따라 선택하면 된답니다. 내 캐릭터가 어떤 포지션인지 모르겠다면 이 화면을 봐주세요. 내 캐릭터가 딜러라면 딜러 세트를, 내 캐릭터가 시너지라면 시너지 세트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장비는 어디까지나 성장 과정을 지원하는 장비일 뿐, 사실 어떤 장비를 선택해도 모험가님의 아라드 여정에는 문제가 없다는 점.
선택이 고민되신다면 아무거나 선택해도 문제없으니 고민 마세요. 그런데 오십 레벨 달성 기념 상자로 받은 이벤트 장비를 보면 이렇게 장비 아이콘이 붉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던파 모바일에는 장비 레벨이 있는데 내 캐릭터의 레벨이 그 장비 레벨과 같거나 높아야 그 장비를 장착할 수 있어요. 이벤트 장비의 레벨은 육십 레벨이라 육십 레벨 미만 캐릭터로는 장착할 수 없어 장비가 붉은색으로 표시되는 것이죠. 그럼 이 장비를 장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육십 레벨까지 레벨업. 하이웨이 지정 캐릭터라면 슈퍼 하이웨이 버프와 함께 더 빠른 레벨업이 가능하답니다. 버프와 함께 에픽 퀘스트만 따라간다면 초고속 성장으로 빠르게 육십 레벨 달성이 가능해요. 두 번째, 계약 활성화. 던파 모바일에는 모험가님의 여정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계약이 존재하는데요. 이 중 패왕의 계약은 활성화 시 캐릭터 레벨보다 십 높은 장비를 장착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받은 이벤트 장비를 모두 장착하셨다면 방어구 오 세트, 악세서리 삼 세트, 보조 장비까지 모두 장착 완료! 이 장비들을 성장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강화입니다. 강화를 통해 장비의 능력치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강화는 라이언 코크스와 골드를 재료로 사용하여 진행 가능합니다. 라이언 코크스는 던전 플레이 등을 통해 자연스럽게 획득이 가능하고 하이웨이 보상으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강화 단계는 정해진 성공 확률에 따라 올라갑니다. 강화에 실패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강화에 실패할 때마다 강화 포인트가 누적되어 강화 포인트가 백 퍼센트에 도달하면 다음 강화는 재료 소모 없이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한답니다. 지금 이 이벤트 장비에 강화를 진행해도 괜찮을지 고민되는 모험가님, 안심하세요. 나중에 상위 장비로 변경하고 싶을 때 이벤트 장비의 강화 포인트는 계승이 가능하답니다. 장비 성장 두 번째, 마법부여. 장비의 마법부여, 소켓의 카드나 보주를 이용하여 마법부여가 가능합니다. 하이웨이 보상으로 받은 그란디스의 보주를 사용해 마법부여가 하고 싶다면 대장간에 진입할 필요 없이 인벤토리에 있는 그란디스의 보주를 바로 사용하여 마법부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법부여에 사용한 카드와 보주는 다시 해제할 수 없지만 상위 단계 장비로 계승 시에 보존이 가능합니다. 하이웨이 이벤트 장비에 부여한 마법부여도 이후 모험가님이 파밍하실 상위 장비로 옮길 수 있으니 미리 마법부여를 했다가 나중에 장비에 부여할 마법부여 보주가 없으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고 계셨던 모험가님, 걱정 마세요. 장비 성장의 다음 요소는 바로 엠블렘입니다. 장비의 엠블렘 소켓과 동일한 색상의 엠블렘을 장착하여 추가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엠블렘은 동일한 색상, 동일한 단계의 엠블렘 두 개를 합쳐 상위 단계에 더 좋은 능력치를 가진 엠블렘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이웨이 이벤트 보상으로 받은 엠블렘을 장비에 장착하여 더욱 성장해보세요. 참고로 엠블렘은 언제든지 자유롭게 장착 해제하여 다른 장비에 교체 장착할 수 있으니 안심하고 엠블렘을 장착해보세요. 그런데 이벤트 장비 중 보조 장비의 엠블렘 슬롯이 다른 장비와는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엠블렘 슬롯 중 은빛 슬롯이 있는데요. 이 슬롯은 플래티넘 엠블렘을 장착할 수 있는 슬롯입니다.
플래티넘 엠블렘은 보조 장비 칭호 두 부위에 장착할 수 있답니다. 플래티넘 엠블렘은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능력치 엠블렘과 속성 강화 수치를 올려주는 속성 엠블렘이 있는데요. 하이웨이 이벤트 보상으로는 속성 엠블렘 선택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속성 플래티넘 엠블렘 중 어떤 것을 선택할지 고민인 모험가님은 영상 댓글에 속성을 확인해보세요. 여기까지 장비 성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 많은 장비 성장 요소가 궁금하다면 영상 후반 심화 성장을 확인해보세요. 하이웨이 미션 중 오즈마 레이드 퀘스트 미션을 마치셨다면 보상으로 십삼 강 육십오 레벨 무기 선택 상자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무기 선택 상자를 사용 시 내 직업에 맞는 무기 중 일종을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직업에 맞더라도 내 캐릭터에게 적합한 무기는 따로 있다는 사실. 영상을 잠시 정지하고 모험가님의 캐릭터에게 딱 맞는 무기 종류를 알아보세요. 만약 이 선택 상자에서 무기를 잘못 선택했거나 다른 무기로 바꾸고 싶은데 이 무기의 강화 단계가 아까우시다고요? 이 상자를 사용해 받은 무기의 강화 단계는 계승을 통해 다른 무기로 이전이 가능하니 걱정 마세요. 어느새 쑥쑥 성장해 칠십 레벨, 만렙에 도달하셨다면 받게 되는 칠십 레벨 달성 기념 상자. 이 상자를 사용하면 얻게 되는 첫 번째 선물, 일회용 강화기입니다. 이 일회용 강화기는 방어구, 악세서리, 보조장비 부위의 강화 시도를 재료 소모 없이 할 수 있는데요. 이 강화기로 최대 십 강까지 강화를 노려볼 수 있다는 사실. 이 일회용 강화기는 하이웨이 이벤트에서 여러 개를 얻을 수 있으니 열심히 강화에 도전해보세요. 칠십 레벨 달성 기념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선물, 모험가님의 머리 위를 빛내줄 칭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은빛 엠블렘 슬롯에 장착할 수 있는 플래티넘 엠블렘이 기억나시나요? 플래티넘 엠블렘은 보조장비 칭호 두 부위에 장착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보조장비에 장착하고 남은 플래티넘 엠블렘이 있다면 칭호에도 장착하여 추가 능력치를 획득해보세요. 하이웨이 이벤트와 함께 칠십 레벨 만렙까지 쭉쭉 달성한 이후 본격적으로 에픽 장비 파밍을 시작하실 텐데요. 육십오 레벨 에픽 장비는 상급 지역과 유령열차, 헤로디얼 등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레벨 에픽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지옥 파티, 헤로디얼은 앞서 하이웨이에서 칠십 레벨 달성 기념으로 받은 상자에 포함된 이튼 지옥 파티 초대장을 소모하여 입장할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부터 진행되는 에픽 로드 이벤트를 통해 더 빠르게 에픽 파밍이 가능하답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이벤트를 통해 에픽 세트를 맞춰보세요. 하이웨이 미션 완료를 통해 육십오 레벨 에픽 선택 상자를 여러 개 획득할 수 있고 다른 이벤트에서도 에픽 선택 상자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에픽 선택 상자는 에픽 세트 완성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에픽 방어구와 에픽 액세서리는 동일한 세트 아이템끼리 장착할 경우 더 강력한 세트 효과가 부여됩니다. 모험가님이 이미 가지고 있는 에픽 장비와 궁극적으로 맞추고 싶은 장비 세트를 확인하고 에픽 선택 상자를 사용한다면 더 효율적으로 에픽 세트를 맞출 수 있으실 거예요. 어떤 장비 세트를 파밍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성장 비교에서 나와 동일한 캐릭터를 키우는 다른 모험가님의 장비 세팅을 참고해도 좋아요.
다른 모험가님이 어떤 능력치를 우선적으로 성장시키는지도 알 수 있는 건 덤. 이렇게 방어구, 악세서리, 에픽 세트가 모였다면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이벤트 장비의 능력치를 계승해야 할 텐데요. 대장간 계승에서 계승받을 장비와 계승할 재료 장비를 선택하고 계승을 진행할 수 있어요. 기존 장비의 강화 단계, 마법봉인 고유 옵션, 마법 부여를 계승할 수 있고, 마법봉인 고유 옵션과 마법 부여는 계승 여부를 선택할 수 있답니다. 여기서 드리는 팁! 육십오 레벨 에픽 방어구의 세트 효과는 서로 다른 두 세트 효과가 함께 적용 가능하니 먼저 두 세트가 맞춰졌다면 계승을 시도해 보아도 좋아요. 단, 장비 계승 시에는 계승 가능 항목과 계승 불가 항목이 있으니 꼼꼼히 확인하는 것 잊지 마세요. 성장에 대한 심화학습을 시작해볼까요? 모험가님이 획득하는 에픽 장비는 마법봉인이 걸려있는 상태일 텐데요. 봉인 해제를 하면 장비에 추가적인 능력치, 마법봉인 옵션이 부여됩니다. 마법봉인 옵션은 고유 옵션과 일반 옵션으로 나뉘는데요. 이 옵션을 변환하여 내 캐릭터에게 맞는 옵션으로 맞춘다면 더욱 강력해질 수 있겠죠? 내 캐릭터에게 맞는 추천 능력치는 인벤토리에서 능력치 상세 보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캐릭터 정보에서 추천 표시가 되어 있는 능력치랍니다. 여기서 잠깐! 마법봉인 고유 옵션은 상위 장비로 계승할 수 있지만 일반 옵션은 계승이 불가능합니다. 마법봉인 옵션 변경은 원하는 장비 세트를 맞춘 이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속성입니다. 던파 모바일에는 속성이라는 능력치가 있습니다. 속성 강화 수치만큼 적에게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어 많은 모험가님이 필수적으로 성장시키는 능력치입니다. 모험가님이 화속성으로 공격하거나 화속성 스킬을 사용하면 화속성 강화 수치만큼 적에게 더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내 캐릭터가 스킬 사용 시 해당 스킬이 어떤 속성 강화 수치에 영향을 받는지는 스킬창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킬에 적용된 속성 외에도 공격 시 속성을 부여해주는 마법 부여나 장비의 세트 효과를 활성화하여 공격 속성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댓글에 속성을 확인해보세요. 모험가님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장비 돌파와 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육십오 레벨 에픽 장비는 돌파를 통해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상급 제작 재료, 에픽 소울, 부위별 practical 에너지 코어를 사용하여 돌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돌파를 진행하면 항마력과 능력치가 쑥쑥 올라갈 뿐만 아니라 일정 단계 달성 시 잠겨있던 스킬룬 슬롯이 개방되게 됩니다. 육십오 레벨 에픽 장비는 돌파 단계에 따라 최대 두 개까지 스킬룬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공격력 증가, 스킬 데미지 증가, 체력 회복 등 다양한 옵션의 스킬룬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성장 비교에서 나와 같은 캐릭터를 키우는 다른 모험가님은 어떤 스킬룬을 장착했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보는 것도 좋아요. 스킬룬을 얻고 싶다면 장비에서 스킬룬을 추출해보세요.
육십오 레벨 유니크 에픽 장비는 획득 시 추출 옵션이 확률적으로 부여되는데요. 이를 추출하여 스킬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킬룬 일반 추출 시 장비가 사라지기 때문에 장비와 돌파 단계가 보존되는 보존 추출을 진행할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보너스 성장 요소를 알려드릴게요. 하이웨이 길드에 가입하기 미션을 완료하면 모험 호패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험 호패는 인벤토리 내 칭호, 모험 호패에서 확인 및 장착이 가능하답니다. 모험 호패는 하이웨이 이벤트뿐 아니라 길드 상점이나 성장 지원 시스템에서도 획득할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하이웨이를 통해 획득하는 다양한 아이템의 사용법과 성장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아라드를 여행하다 어려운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이 가이드 영상을 보거나 공식 커뮤니티에서 다른 모험가님께 질문을 해보세요. 슈퍼 하이웨이 이벤트와 함께 쑥쑥 성장해나갈 모험가님을 응원합니다.